안녕하세요. 목포 팔도수산입니다. 오늘은 오월 십일 금요일입니다. 제 목소리가 오늘도 커졌습니다. 왜냐고요? 좀 싼 날. 제가 좀 낙찰을 오늘 참돔을 그동안 판매하면서 가장 싸게 경매를 받았습니다. 그래서 아주 넉넉하게 준비를 했고요. 어, 오늘은 늦게까지, 늦은 시간까지 전화를 주셔도 다 보내드릴 수 있을 만큼 양을 충분히 가지고 왔습니다. 와, 진짜 거의 다 돔입니다. 오늘은 뭐 황석어나 갈치나는 아예 없어가지고 또 황석어도 좀, 좀 잘더라고요. 그래서 경매를 낙찰을 받지를 못했고요. 오늘은 이 싱싱한 참돔, 바다의 이쁜이 참돔 다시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. 이십오 센티미터. 또 조금 큰 것은 아무래도 위에는 좀 큰데요. 이십구 센티미터까지도 나오네요. 보시면. 그 다음에 또 하나 볼게요. 이십오 센티미터. 자, 눈 한번 보세요. 눈동자 가끔 어, 냉동이냐고 물으시는데 또 말씀드릴게요. 검은 눈동자는 냉동이 아닙니다. 이거를 냉동에 넣었을 때는 눈동자가 하얗게 변하거든요. 뭐 냉동한 것을 해동으로 받으셨다, 이게 좀 의심스럽다 그러면 이 눈동자를 다른 데서 구매하실 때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싱싱한 이 바다 이쁜이 참돔 아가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게 더 컸다면 아마 회로 드셔도 되겠죠. 근데 이게 뭐 회로도 무방하나 너무 작아서 회로 뜨시기에는 야 사이즈가 너무 적지 않을까 싶거든요. 이것은 구이나 조림이나 뭐 매운탕이나 이렇게 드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깜짝 놀랄 만큼 가격을 준비했는데요. 오늘은 금요일이라 무료 배송에 이만 오천 원, 열다섯 마리입니다. 어제보다 한 상자에 만 원씩 가격이 저렴합니다. 이거를 선물로 받으셨다. 뭐 가격을 한 오만 원 정도 생각하고 받지 않을까 싶거든요. 선물하실 때 있으면 좀 서운하고 조금 그동안 좀 감사했고 하신 분들 계시면 오늘이 기회니까 선물하세요. 저는 그분이 받으시고 이게 얼마짜리예요? 가끔 물으신 분들 계시더라고요. 왜 받았는데 부담돼서. 그럼 절대 저는 그 가격은 알려드리지 않습니다. 아, 그거는 왜냐하면 또 지켜야 될 부분 같아서 절대 이거 얼마짜리예요? 이렇게 물어보시면 저는 절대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가격 대비 염려하지 마시고 선물하실 분들 오늘이 기회 같습니다. 또 구매를 그동안 미뤄하셨던 분, 이거 한번 사볼까 하셨던 분들 오늘 좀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열다섯 마리입니다. 열다섯 마리에 이만 오천 원만 받겠습니다. 어, 뭐 삼십 마리 하시면 당연히 오만 원 되겠죠. 뭐 어제 주문하신 분들 제가 연락 드릴게요 했던 분들 제가 바빠서 연락을 못 드릴 수 있습니다. 빨리빨리 영상 보시고 전화 주시면 어, 구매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혹시 제가 짬이 조금 나면 보내드릴, 어, 전화를 한번 드릴 수는 있겠는데요. 오늘 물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. 어제 뭐 마흔다섯 마리도 주문하셨던 분 계시고 한 것 같은데 어, 돈 버신 것 같아요. 어제 안 사기를 참 잘했다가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. 어제는 물량이 적어가지고 저도 가격을 조금 높게 주고 샀거든요. 그러니까 가격은 뭐 어제하고 오늘은 다를 수 있다는 점. 그런데 오늘은 너무 싸게 너무 싱싱한 돔을 준비했다는 거예요. 제가 뭐 이런 이때 쓰는 사자성어가 금상첨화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와, 진짜 바로 가서 잡아와가지고 너무 손도 좋습니다. 뭐 끈적끈적한 거 하나도 안 묻어 있고요. 눈동자 보시면 너무 좋고요. 이때 안 사시면 언제 사실랍니까? 저는 오늘이 아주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열다섯 마리가 이만 오천 원 밖에 안 해요, 오늘. 자, 이렇게 줄 나란히 나란히 맞춰서, 왜냐하면 집에서 받으실 때도 기왕이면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받으면 더 좋겠죠. 얼음을 잔뜩 넣어가지고 해서 보내드릴게요. 그런데 이제 돔이 위에 가시가 조금 이렇게 날카롭다 보니까 이게 비닐봉투를 뜯어가지고 위에 얼음이 좀 얼음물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. 그 점 좀 감안하시고 주문해 주시고요. 어, 뭐 시장에 가서 사도 얼음이 오는 동안에 녹을 수 있잖아요. 그런 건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가격이 너무 착하니까 와, 진짜 저도 좀 누구 보내주시, 어, 언니나 이렇게 오빠들한테 좀 보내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. 오늘 또 많은 주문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